저 요즘 몸매가 좀 좋아진 것 같지 않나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제 5월이거든요. 슬슬 비키니 방송을 준비해야 될 시즌이 왔죠? 캠이다 보니 몸에 붙는 의상을 입으려면 다이어트는 필수거든요. 원래는 살이 되게 잘 찌고 잘 빠지는 체질이에요, 제가. 근데 방송을 하면서 늦게 자고 맨날 술 먹고 야식 먹고 그러니까 후다다닥 살이 찌더라고요. 그런데 입고 싶은 옷을 입으려면 다이어트가 필수인 거예요. 그래서 단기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제품을 <laughs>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친구인데요. 벌써 많이 먹어서 반밖에 남지 않았죠. 라인컷 퀵 앤 이지 라는 제품이에요. 네, 저 오늘 춤추면서 땀 나는 거 보셨죠? 약을 먹었더니 땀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. 30분 운동을 해도 1시간 반 운동을 한 효과를 준대요. 제 몸매를 보면 아시겠지만 효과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원래는 여기가 없었거든요. 여기가 생겼지요. 이제 슬슬 여름이 다가오니까 다이어트 제품 광고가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 다 거절을 했어요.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모두 예민하다 보니 다이어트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먹어보고 결정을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다른 약으로는 효과를 별로 보지 못했거든요. 근데 라인컷 퀵앤이지는 2주 먹었을 때 정말로 효과를 받고 이렇게 평소에 방송할 때 핏대는 옷을 입으려면은 다이어트는 필수거든요. 성분이 뭐냐면요, 콜레우스 포스콜리 추출물입니다. 1일 3회 1회 2캡슐을 물과 함께 섭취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한번 섭취를 해볼게요. 두 알을 물이랑 같이 먹어주시면 되고요. 정말 먹기가 편리합니다. 라인을 컷하고 빠르고 쉽게 라인컷 퀵앤이지. 땀나는 이유가 약 효과인가요? 30분을 운동해도 1시간 반 운동한 효과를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근데 다이어트 약을 원래 잘 안 먹는 이유가 되게 몸이 약발을 너무 잘 받아가지고 오히려 안 좋은 그런 몸인데 이 약은 정말로 몸에 잘 맞더라고요. 2주 넘게 먹었을 때 몸매가 좋아질 정도로 정말 큰 효과를 봤어요. 어쩐지 몸매가 좋더라. 아 진짜 나는 내가 보기에도 요즘 몸매가 좀 좋아졌거든. 계속 찐으로 챙겨 먹을 것 같은 제품이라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급하게 수련장이 이상형인 마르고 너드인 남자가 되고 싶은 남자 트수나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얼마 안 되는 트순이라던가 여캠분들께도 정말 추천드립니다. 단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제품인데 천연성분, 맥문동, 성문동. 그래서 이걸 먹으면 유산소 운동을 할 때 2배, 3배 정도 효과를 올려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. 땀에서부터 먹기 전과 후에 차이를 정말 느꼈어요. 딸기 맛인가요? 딸기 맛은 아니고 그냥 알약 맛입니다. 그래서 먹기 더 쉽죠? 한 번에 두 번씩 하루에 3번, 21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으로 나왔어요. 단기 다이어트에 정말 딱이겠죠. 그리고 체지방 감소도 해주고 흰 강낭콩이라는 성분으로 탄수화물 커팅까지 해준다고 합니다. 다이어트를 하는 누구에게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. 제가 또 라인이 잘 보이는 옷을 좋아하고 즐겨 입다 보니까 조금만 군살이 나와도 시청자분들이 호떡이라고 할 만큼 딱 보이는데요. 근데 이거는 너무 이쁘게 라인이 살아납니다. 요즘 시청자분들께 몸매가 이뻐졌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. 저처럼 급하게 살을 빼시는 분들께도 필요할 것 같고 꾸준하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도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곧 여름이니까 비키니 방송도 해야 하니까 라인컷 퀵앤이지로 다같이 다이어트 성공해요.